자, 우리 기하 선택 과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3번. 타원 16분의 x제곱 더하기 5분의 y제곱은 1의 장축 길이 구해라. 그러면 얘가 좀 이쪽이 기네요. 얘 루트 하면 4니까 그 2배에 8. 얘가 장축 길이 되겠죠? 답은 5번이 될 겁니다. 자, 바로 넘어가서 24번 확인해 볼까요? 자, 24번. 포물선 x제곱은 8y의 초점과 준선 사이 거리. 자, 초점 그러면 얘는 x제곱은 8y니까 0,2 될 거고요. 그럼 준선은 y는 마이너스 2 될 거니까 자, 준선과 초점 사이 거리는 4, 1번이 되겠죠. 자, 바로 넘어가서 25번 볼까요? 한 초점이 f3,0이고 주축의 길이가 4인 쌍곡선이 있어서 얘의 점근선 중 기울기가 양수인 것을 L이라고 하자. 그러면 AB가 양수라 그랬기 때문에 이 점근선은 y는 a분의 b, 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점 F와 직선 L 사이의 거리 구하라 그랬는데 지금 보면은 F가 3,0이고 그러면 초점의 x좌표가 3인 거니까 쌍곡선의 초점의 x좌표 어떻게 구하죠? a제곱과 b제곱 더해서 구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지금 3인 거고, 그 다음에 주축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지금 x축에 지금 주축이 놓여져 있는 거니까 2a가 4인 거라서 여기서 a가 2가 나오고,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면 4 더하기 b제곱이 3인 거죠? 죄송합니다. 여기 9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9가 되는 거고 4 더하기 b제곱이 9인 거니까 b는 루트 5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얘는 2분의 루트 5 x가 될 거고, 얘는 직선의 방정식꼴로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점 F와 직선 L 사이 거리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3,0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루트 5 더하기 4 분의 절대값 3 여기다 대입하면 3루트 5고 0 여기다 넣으면 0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3분의 3루트 5. 그래서 얘는 루트 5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될 겁니다. 자, 이어서 자, 26번 보겠습니다. 포물선 y제곱은 4x 더하기 4y 더하기 4의 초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을 찾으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저 포물선의 방정식부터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자, 얘 포물선 방정식 예쁜 걸로 만들어야 되니까 4y 왼쪽으로 넘기면 y제곱 마이너스 4y에 완전제곱 씻고 놔야 되니까 더하기 4 해줄 거고, 우변도 같이 4 해주면, 4 더해주면 4x 더하기 8 되겠죠. 그러면 얘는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x 더하기 2가 돼서 얘는 결과적으로 y제곱은 4x라는 포물선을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킨 포물선이네요. 자, 그러면 얘 초점부터 찾아주면 얘 초점은 1,0이었으니까 얘 같은 이동만큼 해주면 얘는 초점이 마이너스 1,2로 이동할 거고, 얘 꼭지점은 0,0이었는데 얘 이동해주면 마이너스 2,2 되겠죠. 자, 그러면 얘 한번 그려보면요.
자, 지금 초점이 마이너스 1,2라고 그랬으니까 한 이쯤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꼭지점은 마이너스 2,2니까 한 이쯤 있겠죠. 그럼 포물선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뭐라 그랬냐면 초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 그리라 그랬으니까 초점이 여기 있어요. 마이너스 1,2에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이라 그랬는데, 지금 봤을 때, 자, 우리가 이렇게 그린 이유가, 자, 여기는 길이가 1대2 비율 유지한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그린 거란 말이야. 마이너스 1 실제로 여기다 넣어보면 y가 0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어서 요 점 지금 포물선이 지나고 있어요. 그러면 요 거리가 2니까 원이 어떻게 생길 거냐면 요런 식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그릴게요. 자, 너무 못 그렸어. 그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그러면 이 포물선과 원이 만나는 곳은 여기랑 여기 되겠네요. 자, 그럼 반지름이 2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서 하나는 마이너스 1,0에서 만나고 있는 거고, 하나는 여기 이만큼 더 올라가면 여기가 마이너스 1,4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서 만나고 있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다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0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4니까 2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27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이 0,c랑 0,-c인 쌍곡선이 있어서, 자, 지금 쌍곡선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초점 좌표 바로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분모 12고 분모 12랑 4니까 둘이 더하면 16이어서 포물선의 좌표는, 초점의 좌표는 0,4랑 0,마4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쌍곡선 위에 제1사분면에 있는 점 P와 1사분면에 있는 점 P와 그다음 뭐라 그랬어요? 쌍곡선 위에 제3사분면에 있는 점 Q가 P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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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QF', QF'이 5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PF는 3분의 2 QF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QF를 3K라고 하면 PF는 자동으로 2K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에서 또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자, 쌍곡선의 정의에 의해서, 자, 초점 F와 F'에서부터 쌍곡선 위의 점까지의 거리의 차는 쌍곡선의 주축 길이랑 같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자, 주축 길이 살펴보면 지금 얘가 초점과 주축이 Y축에 있는 쌍곡선이라서 얘를 이용하겠죠. 얘를 이용을 하면은 주축 길이가 지금 4라는 거, 이 길이가 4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3K에서 QF'을 거리를 뺐더니 4라는 거라서 QF' 거리는 지금 3K 더하기 4가 될 거고, 아, 아니죠. 3k 더하기 4가 되면 안 되죠. 지금 얘가 더 짧으니까 어떻게 될 거냐면 얘에서 얘 뺐을 때 4인 거니까 얘는 3k-4 되겠죠. 3k-4. 그 다음에 PF'과 PF를 뺐을 때도 주축 길이 4 나와야 되니까 이 길이는 2k 더하기 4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주어진 조건에서 PF'과 QF' 뺐을 때 5 나왔으니까 얘에서 이걸 뺀다. 2k 더하기 4에서 3k-4를 빼면 얘가 5다 라는 거 풀어주면 k가 나오겠네? 풀어보면은 2k-3k-k고 4 더하기 4가 8이니까 8 넘어가면 마이너스 3 돼서 여기서 k가 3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얘 6이고 얘 12라서, 그죠? 죄송합니다. k가 3인데, 그죠? 3k는 9니까 자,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였어요? PF 더하기 QF. 그러면 PF 더하기 QF라서 6 더하기 9 답은 4번 15가 되겠죠. 자, 28번 보겠습니다. 장축의 길이가 6이고 두 초점이 F랑 F'인 타원을 C1이라고 하자. 자, 지금 장축 길이 알려줬으니까 두 초점까지의 거리의 합이 6이랑 같다라는 거 우리가 쓸 거라는 거 생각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장축 길이가 6이고 또 6이네요. 두 초점이 A 3,0이랑 F' 마이너스 C,0인 타원을 C2라고 하자. 이때도 두 초점까지의 거리 합이 6이다 우리가 생각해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타원 C1과 C2가 만나는 점 중 제1사분면에 있는 점을 P라고 할 때 코사인 AFP가 8분의 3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타원의 정의 쓰기 위해서 여기 점 P가 두 타원이 있는 점이기 때문에 초점서부터 이렇게 선분 이어주면 1로도 이어져야겠죠? 얘가 점 A가 C2의 초점이니까. 그랬을 때 얘 더하기 얘는 C1의 장축 길이 6이고 얘 더하기 얘도 C2의 장축 길이 6이 돼서 결과적으로 이 거리랑 이 거리랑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AFP가 8분의 3이라는 거 이용하기 위해서 점 F에서 AF 향해 수선의 발 내려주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있기 때문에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럼 요 거리, 요 각을 우리가 코사인 AFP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AFP가 8분의 3이니까 PF 길이 8x라고 했을 때 F서부터 요 수선의 발까지 거리가 3x가 되겠죠. 그런데 점 A의 x좌표가 3이고 점 F의 x좌표가 C니까 A서부터 F까지 거리는 3-x와 동시에 3x의 2배가 돼서, 아이고, 3-c죠. 3-c임과 동시에 3x의 2배가 돼서 6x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세타라고 하면 여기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여기 8x인 거 알고 우리가 지금 잡아줬고, 그 다음에 요 거리 2c라는 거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타원 정의 쓰면은 얘 더하기 얘가 장축 길이 6 나와야 되니까 요 거리 P랑 F'까지 거리가 6-8x여야 된다는 거 알고 있어서 여기서 코사인 법칙 써줄 수 있겠네요. 자, 코사인 법칙 써보면 6-8x의 제곱은 8x의 제곱 64x제곱 더하기 2c의 제곱 4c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8x 곱하기 2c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여기 있는 것들을 싹씩 정리해주면요. 36 마이너스 96x 더하기 64x제곱은 64x제곱에 더하기 4c에다가 4c제곱에다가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c 곱하기 8x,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마이너스 8분의 3 되겠죠? 그럼 여기 8 날라가고요. 다시 한번씩 정리해주면 64x제곱 날라가고, 그 다음 남는 게, 자, 그러면 36 마이너스 96x는 4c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12cx 남겠죠. 그럼 양변 4로 다 나눠주면 9 마이너스 24x는 c제곱 더하기 3cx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x에 대한 x를 c로 바꿔주거나 c를 x로 바꿔줄 수 있겠죠. 그럼 c를 바꿔보면 c는 3-6x니까 요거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9-24x는 3-6x의 제곱, 3-6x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3-6x 곱하기 x가 되고, 자, 일단 양변 다 3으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3-8x는, 자, 여기 3-6이 있어서 3 제곱 받아서 튀어나오면 9였을 거고, 걔 3으로 나눴으니까 3 곱하기 1-2x의 제곱 더하기 3 나눠줬으니까 3 곱하기 1-2x 곱하기 x만 남겠죠. 자, 이거 풀어보면요. 그러면 여기 4x제곱 있어요. 그죠? 4x제곱에 3배 했으니까 12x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6x제곱 있죠? 마이너스 6x제곱. 그 다음에 1차항 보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 4x에 4배 됐, 3배 됐으니까 마이너스 12x 있었고, 그 다음에 더하기 3 했으니까 마이너스 9x 있는데, 마이너스 8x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서 더하기 8x 되니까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상수항 보면 더하기 3, 여기도 더하기 3밖에 없어서 사라지죠. 그러면 계산하면 얘는 6x제곱 마이너스 x, 네, 얘가 0인 거니까 x는 1 또는 6분의 1이 되겠죠. x는 1 또는 6분의 1. 근데 만약에 x가 1이라면 얘가 6이 되면서 3-c가 6이라는 게 돼서 c가 음수가 되죠. 그래서 얘는 불가능하고 결과적으로 x가 6분의 1이었다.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삼각형 PFA의 둘레의 길인데, 얘 8x면 이쪽도 8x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6x니까 결과적으로 둘레의 길이는 16 더하기 6, 22x여서 22 곱하기 22 곱하기 6분의 1 해주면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3분의 11 나와요. 3분의 11, 답은 4번이 됩니다.
자, 넘어가세요. 29번 볼까요? 그림과 같이 꼭지점이 원점이고 그 다음에 초점이 F인 포물선이 있다. 점 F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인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래요. 포물선과 만나는 점 중에서 제1사분면이 있는 점을 P라고 하자. 그 다음에 직선 FP 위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 C가 점 P를 지나고 포물선의 준선에 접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원 C의 반지름의 길이가 3일 때 25p의 값을 구해라. 자, 일단은 그러면 원의 중심을 딱 찾아서 여기서 포물선 준선 접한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직선 자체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여기 세타라고 했을 때 여기서 탄젠트 세타가 3분의 4인 거거든. 그죠? 우리가 예각 잡았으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가 반지름 3이었는데 얘랑 이 x축과 평행해서 여기도 세타가 돼서 이 거리가 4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5가 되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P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이 포물선 성질을 이용할 거라서, 자, 봐요. 포물선 위에 점 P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점 F와 P를 이은 요 선분 길이는 P에서 이 준선향에서 수선의 발 내린 요까지 거리와 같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용할 거냐? 자, 여기서 원의 중심에서 P까지도 거리가 반지름 3이랑 똑같으니까 얘가 결과적으로 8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 알 수 있냐면, 자, 5대 8은 3대 이거라서, 자, 3에다가 5분의 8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3 곱하기 5분의 8, 5분의 24. 그러니까 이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준선이라서 여기 마이너스 P고, 그 다음에 여기에 좌표는 P인데 요 거리가 2P란 말이야. 그죠? 2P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또 5분의 24가 될 테니까, 여기 5분의 24면 여기도 5분의 24가 정의에 따라서 될 테니까 우리가 무슨 얘기 해줄 수가 있냐면, 봤을 때 요 총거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이 초점 F까지 거리가 8 더하기 5분의 24라는 거 알겠죠? 그러면 얘네 둘이 더했을 때 5분의 40 더하기 5분의 24니까 5분의 어떻게 되죠? 64가 되고, 자, 그 상태에서 봐. 요 삼각형도 지금 여기 세타에 대해서 지금 탄젠트 세타가 3분의 4니까 3대 4대 5가 성립하고 있을 텐데 3에 해당하는 부분이 2p고 그 다음에 5에 해당하는 부분이 5분의 64니까 여기에다가 5분의 3배 해주면 2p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5분의 64 곱하기 5분의 3이 2p라는 거에서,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25p니까 25 넘기고 2 나눠주면 결과적으로 25p는 32 곱하기 3, 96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마지막 문제 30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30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30번은 지금 발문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그림을 뒤에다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앞에서 30번 발문은 지금 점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니까 간략하게 읽어보면, 자, 초점 F랑 F'을 가지는 타원 C가 있어서 타원 C에서 두 직선 X는 C랑 X는 마이너스 C가 만나는 점 중에서 Y좌표가 양수인 점을 각각 A랑 B라고 하자. 자, 얘는 지금 두 초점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인 직선이죠. 걔랑 타원이랑 만나는 점을 잡겠다. 그 다음에 두 초점이 A랑 B고, 얘랑 얘네요. 점 F를 지나는 쌍곡선이 직선 X는 C와 만나는 점 중 F가 아닌 점을 P라고 하고, 이렇게 해서 쭈르륵 그 점을 정의하고 있어요. 그죠? 자, 바로 그림으로 넘어가 보면, 자, 가조건 삼각형 BFP가 정삼각형이다. 이거 정삼각형이네요. 자, 앞에서 우리 발문에서 읽었던 거 한번 쭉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자, 여기 X좌표가 C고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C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수직하게 올려서 타원과 만나는 점을 A, 쌍곡선과 만나는 점을 P라고 하자 그랬죠? 그럼 여기는 얘네들의 좌표가 다 C인 거고, 그 다음에 F'을 지나면서 X축에 수직하게 올렸을 때 타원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으니까 여기 수직. 자, 가조건 봤을 때 얘가 정삼각형이라고 그랬으니까 요각이 지금 60도죠? 그럼 여기가 30도가 돼서 여기도 같이 60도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 길이가 지금 2C니까 특수각 나와 있어서 여기가 루트 3분의 2C 될 거고, 그 다음에 그럼 요 총 길이가 얼마가 될 거냐면, 자, 우리가 B와 A는 Y좌표가 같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릴 수 있겠죠. 그러면 얘랑 X축과 평행해져서요. 자, 얘랑 수직이면 정삼각형에서 수선의 발 내리면 이 수선의 발이 이 선분의 중점이 된다는 거 알고 있어서 이 총 길이 지금 루트 3분의 4C인 상태. 자, 이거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다 써보면요. 자, 봤을 때 여기 2C, 루트 3분의 2C면 특수각의 삼각비에서 여기는 또 루트 3분의 4C, 그죠? 또는 여기 루트 3분의 4C 한 거 알았으니까 루트 3분의 4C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요 점 B가 요 타원 위에 있는 점이었어요. 근데 요 점 B에서 지금 F'과 F라는 두 초점으로 선분 이어서 길이 잰 거기 때문에 얘와 얘를 더한 게 바로 이 타원의 장축 길이 되겠죠. 그래서 이 타원의 장축 길이는 지금 루트 3분의 6C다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도 알 수가 있냐면, 자, 점 B랑 점 A를 이 쌍곡선은 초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F 자체가 이 쌍곡선 위의 점이라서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를 빼면 요 쌍곡선의 주축 길이가 되겠죠. 근데 여기 루트 3분의 4C고 요거 루트 3분의 2C니까 주축 길이는 루트 3분의 2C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 뭐 있는지 보면, 자, 나 조건에서 타원 C의 장축 길이와 얘가 지금 장축 길이 루트 3분의 6C라는 거 알아냈죠? 이거랑 삼각형 BQR의 둘레의 길이의 차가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삼각형 BQR은 어디에 있는 애냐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럼 봤을 때 Q랑 R은 지금 X좌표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PF와 평행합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도 정삼각형이 돼요. 그럼 얘 정삼각형이니까 둘레의 길이 재라고 했는데 그냥 요 길이만 재서 B서부터 여기까지, B서부터 Q까지 거리만 재서 3배 해주면 되겠죠. 그럼 요 길이를 어떻게 잴 거냐면 지금 아직 우리가 쌍곡선의 정의에 대해서 사용을 하지 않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점 Q가 쌍곡선 위의 점이니까 점 Q에서 초점 B까지는 선분 연결해놔서 초점 A까지도 선분 있겠죠. 이렇게 이어요. 그러면 QA에서 BQ를 뺀 게 루트 3분의 2C 추측 길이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BQ 길이 우리가 알고 싶은 거니까 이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 이 길이를 X, 이 길이를 X라고 하고, 그러면 QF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루트 3분의 4C에서 X 뺀 거가 될 거고, 여기는 루트 3분의 2C인 거 알고 있고, 자, 이 길이는 그럼 어떻게 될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그럼 요 삼각형을 다시 떼가지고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지금 이런 상태예요. 이렇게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그 다음에 여기 Q가 있어서 이렇게 선분이었을 때 요 길이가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X인 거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그러면 루트 3분의 4C에서 X 뺀 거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루트 3분의 2C인 상태. 그 다음에 여기가 몇 도라는 거 알고 있냐면 여기 60도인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 60도. 자, 그러면 또 뭐도 알 수가 있냐면, 자, B와 A는 쌍곡선의 초점이었으니까 Q에서 요거에서 요거 빼면 쌍곡선의 주축 길이라서 이 길이 얼마라는 거 알고 있는 거냐면 루트 3분의 2C 더하기 X라는 거 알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뭐 해줄 수 있냐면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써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봤을 때 루트 3분의 이게 너무 많으니까요. 자, 이거를 그냥 y라고 놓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y. 그럼 얘를 y라고 하면 얘는 지금 y, 2y, 2y 마이너스 x인 거고, 여기는 y 더하기 x인 거고, 자, 여기에서 그럼 코사인 법칙 써보면 y 더하기 x의 제곱은, 자, y제곱 더하기 2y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더하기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배의 마이너스 2배의 y 곱하기 2y 마이너스 x 곱하기 코사인 60도 2분의 1. 그럼 2 날라가고, 자, 이거 전개해주면 y제곱 y제곱이 사라지고요. 2yx 남겠죠? 더하기 x제곱. 그 다음에 얘가 전개했을 때 4y제곱 마이너스 4xy 더하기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전개해주면 2y 여기 빼기 있어요. 빼기 2y제곱 더하기 xy 되겠죠. 자, 그러면 x제곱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 여기 2xy 넘어오면, 자, 4y제곱에서 2y제곱 뺐으니까 2y제곱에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5xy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럼 y가 0이 아니거든요. y는 0이 분명히 될 수 없어요. 그래서 y 양변 나눠주면 x가 뭐가 나오냐면 x가 5분의 2y가 나옵니다. 아, y가 지금 루트 3분의 2c였으니까 x는 얼마라는 거냐면 5 루트 3분의 4c라는 거네요. 그러면 정삼각형 한 변 길이가 지금 5 루트 3분의 4c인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BQR의 둘레의 길이는 5 루트 3분의 4c의 3배 한 게 되겠죠. 그죠? 얘가 지금 x라는 게 우리 정삼각형 한 변 길이로 잡았으니까. 자, 그런데 우리 누가 봐도 지금 정삼각형 둘레 길이가 요 초점 길이보다, 아, 초점 길이래. 장축 길이보다 더 짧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서요. 여기에서 이거 뺐을 때 3이라는 거 우리 등식 세워주면, 자, 루트 3분의 6c면 루트 3 위아래 약분되면 여기 2루트 3 되니까 2루트 3c에서 자, 마이너스 여기 약분하면 루트 3 돼서 5분의 4루트 3 되죠? 5분의 4루트 3c 되고 얘가 3이다. 자, 그러면 얘 계산해주면 5분의 10 루트 3이니까 5분의 6 루트 3c가 3이라는 거 되겠죠? 자, 그러면 얘 약분하고 c가 얼마라는 거냐면 c가 6분의 5 루트 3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자, 우리가 이제 타원의 초점의 좌표를 얻었습니다. 자, 물어보는 값이 뭔가요? AF 길이 물어봤습니다. AF는 루트 3분의 2c였어요. 그래서 AF의 길이는 얘는 자, 루트 3분의 2 곱하기 C 지금 얼마라는 거 구했죠? 6분의 5 루트 3이라는 거 구했죠? 그래서 6분의 5 루트 3. 그 다음 여기다 60배 하래요. 60. 계산하면 루트 3 날라가고 이렇게 날라가서 10 곱하기 10이 돼서 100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3월 기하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 2차 곡선밖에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태니까요. 여러분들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